자, 알고 있으면 자동차를 쉽게 관리할 수 있는 차알자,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정비 명장 우리 박승호 대표님과 대한민국의 최고 허위매물 우리 강유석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저희한테 문의를 주셨는데 자영업자인데 첫 차는 구입을 해서 타다가 이제는 두 대째 렌탈을 해서 타고 있습니다. 리스 개념과 렌탈의 개념이 어떤지 가르쳐 주시고, 제가 알기로는 키로수가 적은 분들은 리스가 완전 손해라고 하던데 좀 알기 쉽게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음.
많은 분들이 이거 궁금해하셔서 저희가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자, 리스와 렌탈의 차이, 뭐가 당연히 있죠. 리스와 렌탈 차이. 우리 강 대표님께서 좀 얘기를 해주시죠. 금융권에서 조금 빠삭하시니까.
<laughs> 그러니까 리스와 렌트의 차이는 크지 않고요.
네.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가장 크다라고 하면 허호한 만이 아니냐, 뭐 그 차이라고 하면은 거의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그 차이 말고는 이제 서비스 해주는 것들이 좀 다른 거.
음.
예를 들면 렌트 같은 경우에는 뭐 순회 정비라던가 뭐 오일이라던가 이런 것들 교환해주고 뭐 이런 서비스를 넣어줘요.
음.
그리고 또 하나 렌트, 이게 뭐냐면 렌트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빌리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 명의, 그 내 명의라 하면 렌트 회사 명의가 될 수도 있고 캐피탈 명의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차들을 장기로 빌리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뭐 장기 렌트를 얘기하는 거니까 일반 렌트 하는 게 아니고, 그랬을 때 내 차니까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음.
GPS가 다 달려 있어요.
음.
갖고 도망가고 돈 안 낼까봐.
음.
이제 GPS가 잘 보이는 곳에 하나, 안 보이는 곳에 하나, 두 개씩이 다 달려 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시스템으로 어디에 있는지가 다 추적이 가능하다.
음.
그런데 리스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근데 리스는 개념 자체가 다른 게 운용 리스, 그리고 또 금융 리스 이렇게 있는데, 이 두 가지 다 공통점은 뭐냐면 내 명의가 아니다.
금융리스. 음.
그 말이 이유인즉슨 회사 명의로 사는 분들이 많아요. 개인이 리스하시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음.
왜냐면
나는 개인 리스인데.
개인이 리스하는 경우는 딱 그거죠. 그 뭐냐면 내 명의로 차가 있었을 때 뭔가 이제 세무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뭐 의료보험료나 뭐 이런, 네, 뭐 그런, 예, 그런 것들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제 좀 처리를 하고 싶어서, 예, 이제 비용 처리를 하고 싶어서 쓴 돈에 대해서 딱 그거예요.
개인 사업자니까. 예. 음. 음. 음.
그거라 리스와 렌트의 차이는 이제 내 명의가 아닌 명의로 타는 거다로 이제 공통적인 거고, 렌트는 누군가가 이제 관리를 하면서 빌려주는 거다.
음.
그래서 돈을 더 내면 순회정비도 1년에 한 번씩 차 멀쩡한가, 오일 갈 때 됐으니까 오일 가세요 쿠폰도 주고 막 그렇게 장기 렌트를 하고, 리스는 그냥 금융적으로 이제 내가 다른 캐피탈이나 캐피탈 명의로 해갖고 이제 금융을 일으키는 거죠.
음. 음. 음.
예, 근데 이제 내 개인적으로 했을 때는 이제 세금 혜택이나 이런 것들을 못 받으니 비용 처리가 안 되니 비용 처리를 하기 위해서 대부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렌트도 이제 3년 렌트가 있고 이제 5년 렌트가 있고 이 장기 렌트가 있잖아요. 그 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수금을 일단 내지 않습니까?
네, 있어요.
선수금이 없는 렌트도 있습니까?
예, 이제 나왔어요.
아, 있어요. 100%.
예.
그러면 이제 100% 어떻게 보면 할부, 100% 할부라고 이게 개념을 볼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런 저기 할부와 렌트의 이율 퍼센테이지는 많이 다릅니까?
음. 할부와 렌트의 이율 다르죠.
음.
예, 예, 많이 달라요. 아, 또 그것도 있어요.
어.
렌트를 굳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 잘 모르시는 건데, 김기욱 씨가 나 장기 렌트 할래요 라고 하면 김기욱 씨 신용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할부가 나가는 거예요.
음. 네. 음. 아.
렌트 업체의 신용, 렌트 업체가 할부를 해서 빌려주는 거예요.
네.
예.
그럼 렌트 업체에서 그 사람의 신용을 파악하는 거예요?
그쵸. 렌트 업체에서 빌려줘도 될까 안 될까를 파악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신용이 안 좋으신 분들은 렌트 업체에서 까일 수도 있겠네요.
그쵸. 업체에서 안 해주죠.
어.
예.
어허.
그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 좀 다르구나.
그래서 지금 아마 장담하는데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는 이제 이미 나와 있기는 한데 중고 렌트가 이제 시작이 돼요.
음. 중고차 렌트.
중고차. 예. 그래서 일반 분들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고 신용 안 좋으신 분들, 신용 안 좋으신 분들을 이제 중고차가 이제 렌트가 가능하거든요.
아하. 음. 아하.
그런 분들은 이제 일단은 렌트카 업체의 신용으로 차를 사놓고 파는 거죠. 예, 그래서 렌트해라.
음. 야, 그것도 이자 어마어마하겠네.
예. 그렇죠. 그게 포인트죠.
예.
리스크도 크니까.
근데 그거 내고도 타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차를 탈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방법이 없으니까.
음.
예.
그러니까 또 차를 타야 또 일을 한다면 어쩔 수 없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예, 렌트는 그런 개념, 그리고 리스는 개인이 내 신용을 가지고 내 신용조회 다 하고 해서 이제 다이렉트로 이제 할부 금융을 일으키는 거고, 네, 그리고 렌트 같은 경우에는 렌트 업체에서, 예, 그래서 렌트 업체가, 그러니까 이 금융사에서 A라는 렌트 업체가 있으면 마냥 뭐 100억, 200억 원어치를 이렇게 해줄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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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해줘요?
그러니까 계속 돈을 빌려줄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이 업체의 한도나 이 업체의 신용도도 되게 중요해요.
음.
네.
뭐 착한 찻집에 뭐 신용도는 좋습니까?
착한 찻집은 신용도가 나쁠 리가 없죠. 네, 뭐, 예, 그렇죠.
그렇군요.
네.
그 개인이 렌트를 할 필요가 있습니까? 개인이? 예를 들어서 뭐 회사 다니시는 분이에요.
아니, 개인이 당연히 할 수 있죠.
음, 음.
영업하시는 분들은 필요하죠. 하루에 뭐 주행거리 뭐 2, 300km 뛰시는 분들은 굳이 자기 개인 차를 사서 할 필요가 없죠.
음. 음.
왜냐면 아시잖아요.
중고차가 떨어지니까.
그렇죠. 주행거리 많은 게 제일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사고차나 뭐 물론 그렇지만.
그러니까 이 렌트, 장기 렌트에 가장 적합한 게 뭐냐면요.
네.
그거예요. 회사에서 회사 차로 이용할 때 렌트가 정말 좋은 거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영업사원들 주행거리 많죠. 사고가 뻥 났어요. 제가 이제 개인 사업자니까 쉽게 얘기해 차칼 개인 사업자잖아요.
렌트를 하시면 보험료는 안 내나요?
내죠. 내는데 보험료가 이것도 웃긴 게 <laughs> 말해도 되나?
아, 보험료를 따로 내요?
렌트 업체의 사고율에 따라서 보험료가 달라지는 거죠. 내 개인하고 상관없으니까.
아, 비례해서.
그죠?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한 50만 원, 100만 원에 매입하는 차들 있잖아요.
음.
싸게 매입할 수 있는 차들. 그거를 이제 내 앞으로 이전을 해서 직원들이 이제 뭐 손님 태우러 가거나 뭐 어디 뭐 이렇게 갈 때 쓰라고 줬었어요.
업무용으로.
네, 업무용으로.
음,
뭐 그러면 되잖아요.
그렇죠.
누구나 보험으로 해서.
음,
사고가 뻥 나니까 내 보험 수가가 올라가.
음. 아, 같이 올라가는구나.
<laughs> 같이가 아니고 내 보험 수가만 올라가는 거죠. 누구나 보험으로 했으니까, 내 명의로 돼 있으니까.
개인 명의로 돼 있고 보험만
아,
김기욱 명의의 차인데,
누구나니까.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예, 그거야 뭐 당연한.
누구나 운전할 수 있게 해갖고 내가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나면은 난 상관없지. 여기 보험 수가만 계속 올라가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얘도 미안해하고 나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내 다음에 얼마가 올라갈지도 모르니까.
음.
그래서 저희도 이제 렌트를 바꾼 거예요. 렌트하니까 세상 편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개인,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회사 차가 아닌 가정이 있는 일반인 직장인 분들이라면 뭐 한 달에 한 2,000km 타시는 분들이라면 렌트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한 달에 2,000km면 렌트 해야죠.
왜? 보통 2,000km 타잖아요.
한 달에 2,000km면 1년에
2만.
택시예요, 택시.
24,000km.
어, 렌트가 나요?
예, 그 정도면은 그쵸.
그래요?
렌트가 낫죠.
렌트 하는 게 낫죠.
한 달에 2,000km면 적게 뛸 주행거리가 아닌데요.
타는 건 아니에요.
보통 2,000km 타는 거 아니에요?
음.
평균적으로 만에서 15,000km죠.
그치.
근데 일반,
평균
1년에.
네, 일반,
1년에.
그러면은 많이 탄다 그러면 2만 킬로 정도 넘어간다, 1년에. 그러면 렌트가 나요?
그러니까
기준을 딱 우리가 정해줍시다. 예. 몇만 킬로 이상 탄다 그러면 렌트를 하십시오, 이렇게.
솔직히 저는 한 2만에서 뭐 한 3만 사이 뛰는 분들은 차라리 예, 렌트가 낫지 않나 싶은데.
그럼 2만 5천. 예. 2만 5천 이상 타신 분들은 렌트로 가시는 게 추천.
네.
네. 2만 5천 이상이면 2만, 어줍잖게 한 2만 2천, 3천이시면 그냥 할부로 가시는 게 낫다.
그쵸. 그 정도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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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게 낫다. 저희가 정해드립니다. 자, 2만 5천을 기준으로 해서 이상 타신다, 1년에. 그러면은 렌트 하시는 게 훨씬 더 이익이실 것 같고, 뭐 2만 5천 이하다 그러면은 뭐 할부로 사셔서, 예, 타고 다니시는 게.
그러니까 여기서 보세요. 키로수가 적은 분들은 리스가 완전 손해라고 하던데 이걸 알기 쉽게 설명해 주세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죠?
왜냐면 내가 주행을 되게 조금 해요.
음.
그러면 예를 들어 지금 기욱 씨가 몇 년씩?
지금 13년씩 7만 7만 5천.
주행 얼마? 7만. 1년에 그러면은 1만 킬로 조금 넘게 탄 거잖아.
네.
1만 킬로 조금 넘게 탄 거죠.
음, 음,
그러면 이게 경유차 같은 경우는 주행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13년식은 10만 안 넘어가는 게 별로 없어. 그럼 우리가 매입할 때 싸게 가지고 오겠어, 비싸게 가지고 오겠어?
음.
본인이 그럼 팔 때 비싸게 팔겠어요, 싸게 팔겠어요?
비싸게 팔죠.
다른 차보다 10만 킬로 정상적으로 탄 차보다 비싸게 팔 거 아니에요.
비싸게 팔죠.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팔 때.
음,
근데 렌트를 했어.
음,
그러면 3년 뒤, 5년 뒤에 반납되는 그 금액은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음,
내가 10만 원 타든 100만 원 타든 3만 원 타든 5만 원 타든 이 반납했을 때 그때 당시에 가치를 처음부터 딱 매겨놓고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리스차는 그러니까 얘네도 맥시멈은 그어 놓는데 요즘은 하도 영악해져서 그것도 옛날 얘기긴 해요. 근데 이제 주행이 많은 사람은 어차피 내가 3년 뒤에 5년 뒤에 얘네가 쳐주는 금액이 정해져 있으니까 크게 상관이 없는데, 근데 내가 적게 탔어. 만 킬로, 2만 킬로 탔어. 그러면 손해보는 느낌이 들잖아요.
음,
이게 만약에 내 차였으면 남들은 1,000만 원 받고 파는 거 난 1,100, 1,200 받고 팔 수 있는데 그 손해예요.
음.
그래서 이게 엄청 손해다는 아니에요, 사실.
아, 그래요?
지금은. 예.
예.
엄청 손해까지는 아니고, 그냥 남들보다 덜 타는데 똑같은 가격을 받는 거니까 손해보는 느낌이 들 뿐이죠.